웰빙 생활이 시작되는 곳. 전문 요리사가 신선한 재료로 즉석에서 선보이는 회전식 초밥. 그리고 신선한 샐러드까지 40여 가지의 다양한 초밥으로 맛보는 미각의 세계가 있는 곳이 무한 리필. 지금부터 맛과 분위기가 살아있는 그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이곳은 창원시 상남동. 오늘 요리조리 맛기행에서는 맛과 분위기로 유명한 회전식 초밥 전문점이 있다 해서 찾아가는 중인데요. 깨끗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와 수십여 가지의 갖가지 초밥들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을 찾는 미식가들, 젓가락질하기 바빠 보입니다. 일상에서 만나는 남다른 식도락이 있는 곳. 우와, 정말 맛있겠다.
회전초밥이 골고루 골라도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정말 제가 원하는 만큼 또 먹고 정말 회전초밥의 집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다양하고 또 신선한 재료를 또 금방 해서 먹을 수 있고요.
제가 원래 초밥을 좋아하는데 다른 초밥집 가면은 눈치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수십여 가지의 초밥이 탄생하는 이곳의 브레인 주방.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 오늘도 활어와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의 주방장. 아따, 그놈 힘 좀 보소.
아, 이게 부실입니다. 이게 크기가 한 70cm가량 됩니다. 무게는 5.5kg입니다.
미식가들의 입맛을 단 한 번에 사로잡을 오늘의 초밥용 횟감은 부시리인데요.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해선 회의 신선도는 필수 조건. 그래서 주방장의 손놀림이 지금부터 바빠집니다.
정확한 손질에서 생선의 맛은 천차만별입니다.
주방장님의 국가대표급 칼솜씨에 뽀얀 속살 드러내는 부시리. 칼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맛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설프게 칼질했을 경우에 생선의 세포가 많이 다치기 때문에 이 순간부터 초밥의 맛이 결정된다고 봐도 됩니다.
잘 손질된 초밥용 횟감은 물기 제거와 함께 숙성을 위해 천으로 싸게 되는데요. 이곳에서는 일반적인 천이 아닌 횟감 전용 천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더욱더 신선한 초밥용 회가 된다고 하네요.
그 생선을 보관할 때 일반적인 수건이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습니다. 생선에만 전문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특수한 천을 만들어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고기 신선도도 좋아지고 육질도 굉장히 좋아지고 그리고 고기의 생명력도 굉장히 길게 그렇게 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초밥용 횟감이 준비되면 이번에 밥이다. 항상 변함없는 초밥의 맛을 내기 위해 엄선된 재료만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쌀이 정말 좋아야 됩니다. 밥맛이 맛있어야 초밥이 정말 맛있는 초밥이 되고, 중국산 저가형 쌀이나 수입산 쌀을 썼을 때는 정말 제대로 된 초밥을 기대하기가 힘듭니다.
쌀을 씻을 때도 초밥 맛을 좋게 내기 위해 정성 들여 씻는다고 합니다.
쌀을 씻는 과정에서 너무 강하게 씻거나 하면 안 되니까 가장 좋은 초밥 맛을 내기 위해서는 합장 씻기라는 방법으로 쌀을 씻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밥알이 부서지지 않고 맛있는 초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갑자기 어디론가 향하는 주방장! 뒤를 따라가 봤는데요. 아니, 이건 다시마 아닌가요?
자, 이건 그 완도산 건다시마입니다. 그 밥을 할 때, 초밥 밥을 할 때 다시마를 넣어줌으로써 보다 더 좋은 감칠맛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초밥의 맛을 더욱 감칠맛 나게 하기 위해서 밥을 하기 전에 건 다시마를 넣어주는데요. 그러면 더욱더 맛있는 초밥용 밥이 된다고 합니다. 밥이 다 되면 끝으로 초밥용 소스를 뿌려주는데요. 이 소스 또한 초밥 맛을 좌우하는 중요한 재료라고 합니다.
초밥용 밥은 초대리가 맛있어야 됩니다. 초밥용 소스가 맛있어야지만 정말 맛있는 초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초대리 좀 만드는 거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초대리는 그 영업점만의 특별한 비법이 있기 때문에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이 초대리가 저희 집만의 비법입니다.
좋은 재료와 비법 소스가 만나 탄생된 초밥. 먼저 시식을 해보는데요. 어때요, 맛이?
정말 맛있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손님들을 행복하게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이제 먹어도 먹어도 또 먹고 싶은 초밥 만들 차례인데요. 아니 근데 이곳의 초밥은 어떤 게 있나요? 네?
연어초밥입니다.
키조개 초밥입니다.
롤초밥입니다.
부리 뱃살 초밥입니다.
유부초밥입니다.
새우초밥입니다.
생새우 아부리 초밥입니다.
롤에서부터 갖가지 생선의 초밥까지 입맛에 맞게 골라 먹을 수 있는 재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주방장님, 이곳의 초밥 종류는 얼마나 되나요?
초밥은 롤 포함해서 한 30가지 정도를 잡고 있고, 뭐 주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참치나 연어, 후레쉬 연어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놓치지 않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리사들이 공들여 만든 초밥 한 접시. 빙글빙글 돌아가는 레일 위에 하나하나씩 모습을 드러내는데 어느새 레일 위에는 오색 찬란한 초밥들로 한가득입니다. 화려하게 놓여진 초밥들. 하나하나 보고 있기만 해도 군침이 꿀꺽 넘어갑니다. 눈이 즐겁고 입이 즐거운 이곳. 입맛대로 골라 먹을 수 있어 더욱 좋은 곳. 무한 리필이라고 하니 더더욱 좋은 곳이네요.
초밥이 무한 리필이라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초밥을 참 많이 좋아해서 자주 올 것 같네요.
아니, 그 이제 일반 그 차려서 나오는 것보다 그 이렇게 이제 뭐 선택권이 있으니까 좀 걸으면 좀 좋은 것 같네요. 먹기도 편하고.
백화점이나 그런 데서 회전초밥도 먹어봤지만 거기는 좀 레일도 좀 짧고 막 초밥도 좀 다양하지 않았는데 여기는 굉장히 많이 다양하고 또 더군다나 또 샐러드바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곳은 초밥뿐만 아니라 샐러드바도 마련되어 있어 초밥과 함께 샐러드도 무한 리필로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다양한 초밥과 신선한 샐러드까지 정말 금상첨화 아니겠어요?
저희 가게를 이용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샐러드, 음료, 스시, 롤을 무한 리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입맛에 맞게 골라 먹을 수 있는 재미가 있는 곳. 초밥이 입속으로 들어갈 때마다 행복한 표정들입니다.
요리사 아저씨들이 만들어 주시니까 더욱더 맛있는 것 같고 먹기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일단 먹어보니까 좀 신선하다 그럴까요? 그러네. 신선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뭐 회전식이다 보니까 내 입에 맞는 것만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분위기가 요즘 취향에 맞는 분위기고요. 또 넓어서 이렇게 옆 사람들 눈치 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엄선된 재료와 신선한 활어를 이용해서 초밥을 준비를 했습니다. 초밥 외에도 따끈따끈한 우동도 있고 또 신선한 재료로 만든 샐러드바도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입맛에 맞추어서 치즈케이크나 무스, 이런 컵케이크 같은 경우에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최고의 맛을 낼 수 있게끔 노력을 했습니다.
사시사철 변하지 않는 맛으로 반겨주는 맛집이 있다. 기다릴 필요가 없고 오색찬란, 다양한 초밥을 즐길 수 있는 이곳. 분위기 그리고 맛이 있는 이곳에서 행복한 시간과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 앞으로도 건강하고 맛있는 유혹은 계속 이어집니다. 쭉!
Hello TV.